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케빈입니다. 오늘도 이천십구 년 고일 모의고사 삼월 이십이 번 지문 분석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According to 하면요, 뭐뭐에 따르면 이런 거예요. 어떤 교수에 따르면요, There's one sure way, 한 가지의 확실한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to부정사 나와주고요. 앞에 전치사 for이 나오게 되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to부정사의 앞에 의미상의 주어, 은는 이가로 해석하시면 돼요. 다시 해석을 해보면 외로운 환자들이 친구를 만들 수 있는 한 가지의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for부터 make a friend까지는 앞에 있는 one sure way 꾸며주는 부분이겠죠. 이 한 가지의 확실한 방법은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To join a group, 어떤 그룹에 참여하는 것이 한 가지의 확실한 방법이라는 거죠. that은 앞에 있는 a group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has, 수일치 주의하세요. 한 가지의 공통된 목적을 가지고 있는 한 그룹에 참여하는 것이 외로운 환자들에게 친구를 만들 수 있는 한 가지의 확실한 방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에 this가 가리키는 건요, 앞에 있는 to join a group이에요. 이 그룹에 참여하는 것은요, 아마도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who are lonely, 외로운 사람들에게는 그룹에 참여하는 게 힘들 수도 있습니다. But, 하지만 연구라는 것이 이 내용을 보여주고 있어요. It can help. 얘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겠죠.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it도 앞에 있는 to join을 받는 겁니다. Study reveal. 이 연구는 드러냅니다. 뭘 드러내냐면요, 이 동사 뒤에 that이 나오게 되면 이 that은 접속사 that입니다. 관계사가 아니기 때문에 which나 who로 대신 받을 수 없습니다. 자, that절의 주어는요, people이죠. people을 꾸미기 위해 who are engaged in service to others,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요, are engaged in, 뭔가에 참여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서비스, 봉사죠. 봉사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 예를 들면 volunteering, 자원봉사 같은 이런 다른 사람들을 위한 봉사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people 나오고 이 문장에 동사가 나오게 됩니다. that절의 주어는 people, that절의 동사는 tend. 이런 사람들이 훨씬 더 행복하다는 것을 연구는 보여줍니다.
다음 문장에서요. 이 volunteers, 자원봉사자들은요, report, 뭔가를 보고하는 게 아니라 뭔가를 말해줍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어, sense of 하면 어떤 감각이죠. 그래서 뒤에 satisfaction, 어떤 만족감을 보여줍니다. At enriching, 풍부하게 하는 데 있어서요. 그들의 어떤 사회적인 망, 친구의 수 이런 거겠죠. 사회적인, 사회적인 망을 enriching, 풍부하게 하는 데 있어서 만족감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봉사를 하면서. 다음 가겠습니다. Volunteering, 이 자원봉사라는 것은요, helps, 도와줍니다. 뭘 도와주냐면 to reduce, 어떤 외로움을 줄여줄 수 있는 걸 도와줍니다. Two ways, 두 가지의 방식이 나오죠. 그 뒤에는 first. 다음 문장부터 가볼게요. Also, 또한 그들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뭐로부터 도움 받냐면요. From 다음에 뒤에 나오는 ing 체크해 둘게요. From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는 명사 혹은 동명사 구조가 나와줘야 됩니다. 표현 중에 하나가 be involved in이라는 게 있죠. 뭐뭐에 참여를 하다. 근데 be에다가 ing를 붙였다는 거. 앞에 있는 from 전치사의 존재 때문에요. 그들이 참여함으로부터 어디에 참여하냐면요. voluntary program, 자원봉사 프로그램인 거죠. where는 앞에 있는 프로그램을 수식하는 구조입니다. 어떤 자원봉사 프로그램인가 하면 그들이 receive support, 지지나 후원을 받을 수 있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이에요. and로 help, 도움을 얻을 수 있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인 거죠. To build, 뭔가 그들 자신만의 사회적인 망을 형성하는데 도움을 얻을 수 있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그들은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확히 답은 일 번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십이 번 지문이었습니다.